세화, 세화 보고 싶다, 세화. 세화 씨가 가고 나서 방에 혼자 있으니까 좀 기분은 되게 이상하더라고요. 둘이 서로 깨워주고 언니 일어나세요, 빨리 하자 <laughs> 막 이런 거기서 오는 그런 재미가 있었는데 혼자 하니까 외롭더라고요. 빈자리가 많이 느껴졌어요. 근데 여자 나 한 명 끝까지 여자로서 살아남아야겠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, 오케이 콜. 불을 더 지펴주겠어. <laughs> 타올라라. <laughs>
이 프로그램이란 계기로 의지라고 할까? 잠깐 잊었던 열정도 다시 생기고 더 깊이 있는 작업을 하기 위해 조금 더 생각을 많이 하려고 노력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솔직히 살면서 경쟁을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그래서 더 재밌는 것 같아요. 맨 처음 때는 저는 솔직히 딱 세 번째만 가자, 딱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top 5까지 한번 가볼까? 라는 생각은 들어요.
가자. 가자, 고고싱.
아티스트 여러분, 6단계 통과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여기 있는 8명 중 남은 5개의 미션을 통과하고 아트스타가 될 주인공은 누구일까요? 여러분 중 파이널에 오르게 되는 세 사람은 서울시립미술관에서 전시회를 열게 되고 그 전시를 통해서 최종 우승자가 결정됩니다.
욕심나죠. 시립미술관이 사실 전시장 자체 권위도 되게 있고 전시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
완전 짱이죠. 다른 도전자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지만 끝까지 가겠다는 이유 하나가 더 생긴 셈이죠. 예.
이제 남은 미션은 5개입니다. 현대예술가는 작품 제작 능력도 갖추어야 하지만 작품을 기획하고 제작을 총괄하는 디렉터로서의 모습도 갖추어야 합니다. 여러분이 디렉터로서 어떤 일을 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. 저는 심산날 뵙겠습니다.
큐레이터 위에 아트 디렉터가 있는 거잖아요. 전시 주제를 정하고 거기에 맞는 작가들을 섭외해서 잘 조화하고 융합될 수 있어서 하나의 어떤 전시가 나오게 해야 그게 맞는 디렉팅이죠.
제일 잘하실 것 같은 건 우탁이 형?
상업적인 디렉팅이면 서우탁 씨가 거의 독주겠죠, 지금. <laughs>
아, 왜 이런 미션을 주고 그래. 이거 잘해야 JYP에서도 욕 안 먹을 거 아니야. <laughs> JYP에서 디렉터인데 여기서 못하면 내가 사장님이어도 싫을 것 같아요.